네, 렙업을 조금 하고 왔습니다. 렙업을 하고 와서 뭐 새로운 스킬도 뭔가 생겼고, 망자의 지배, 돌풍 뭐 이런 게 생겼어요. 이거 돌풍 써봤는데 돌풍 좋은 것 같아서 돌풍 계속 쓰도록 하고, 요 화염폭풍 요런 스킬도 생겼습니다. 사자의 군대라는 스킬도 생겼고, 와, 이제 드디어 스킬창이 다 됐네요. 그렇게 됐고, 요 챕터 사를 클리어해야 이거 오픈되는 게 있거든요. 사, 칠, 십, 팔, 칠 뭐 이렇게 있습니다. 클리어를 지금 조금 더 해보고, 요 반짝거리는 거 요것도 챕터 사네요. 지금 챕터 사니까 사를 빠르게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그 이 엄청 강한 무기를 갖고 시작해서 그런지 뭐 그냥 지나가면 죽습니다. 그냥. 저, 오, 오, 저 방금 뭐 스킬 나갔는데. 어, 요거 fireball. 뭐 여기 아까 망자 요건 거 같은데. 스킬 뭐 이런 거 빨리 써서 진행할게요. 요 대시도 막 대시 스킬을 쓰면 앞으로 이렇게 팍 하면서 공격을 하더라고요. 아, 렙업도 잘 되고, 아, 요, 요 무기 요거 진작 알았으면 빨리 했을 텐데 받아놓고 생각을 못 해갖고. 그냥 보스 뭐 그냥 회오리 한 방 쓰면은 그냥 나가 떨어집니다. 클리어 진행이 빠르게 팍팍 되고 있죠. 어, 여기 지금 보니까 이름이 묠니르의 유적이네요. 묠니르. 그 토르, 어! 여기 서버 이름도 토르인데 그 토르 무기가 묠니르죠. 토르가 썼던 무기. 어, 그 지금은 스톰브레이커로 무기를 다른 걸 끼고 있지만 묠니르라는 옛날에 망치, 네, 티엠아이죠. 지금 이거 <laughs> 도는 동안 뭐 할 게 없어서 지금 뭐 너무 강해갖고 그냥 뭐 지나가면서 헛소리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근데 그 묠니르 그 헬라가 부셔버리죠? 아, 요거 또 스폰데, 네, 뭐 지금까지 안 보셨으면은 뭐 솔직히 안 보시는 분들이죠. 네, 묠니르 때문에 다 말이 길어졌네요. 네, 지금 묠니르의 유적 삼, 아까 스테이지들을 보니까 다 삼 스테이지가 끝이던데, 어, 마우스 어디갔지? 다 삼 스테이지가 끝이던데 요번 스테이지가 아마 끝일 것 같습니다. 삼 스테이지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또 아까 그 새로운 컨텐츠가 열리겠죠. 새로운 컨텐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뭐 끊임없이 하고 있고요. 육십삼입니다. 네, 보스 나왔죠라고 하는 순간 죽었죠. <laughs> 네, 나가기 눌러서 어, 여기 뭐가 벌써 활성화됐다고 뜨네요. 음, 저 배경 뭔가 파랗게 지나가는 거 볼 때마다 이뻐요. 주간 랭킹이 활성되었습니다. 주간 랭킹 균열, 균열이 활성화됐네요. 초보 모험가 목사님, 개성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러 왔어요. 개성 장비 관리 버튼을 눌러보세요. 아바타, 아, 아바타가 있구나. 오, 오, 이거 좀 이쁜데? 아니, 이러면 남캐 뭐 여캐 이런 개념이 없잖아. 어, 뭐 일단 장착. 어, 요거 능력 방어력 증가인데 요, 요거 때문에 안 보이네요. <laughs> 아니, 이거는 보이게 해줘야지. 이게 뭐야 지금. 해제, 어, 장착, 자세 변경. 어, 아, 이걸로 해놓고 해볼까요? 아예 안 되네. 네, 아무튼 요 아바타, 아! 아까 아바타가, 아니 이거 뭔가 싱크가 <laughs> 안 맞는데? 아까 아바타가 요 상점에, 어, 랜덤 박스였나? 어, 네, 여기 일반 아바타 여기에 제가 뽑을 수 있는 게 칠백오십 장을 아까 받았습니다. 요거 한번 뽑아, 뽑아볼까요? 요거 이런? 어, 요런 거 뭐 나오네요. 어, 여기 열 번 십 회 뽑기 시 레어 상자 한 개 추가. 어, 요거 제가 지금 상자가 칠백오십 개 정도 있으니까 요거 빠르게 한번 뽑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칠백오십 개에서 연속 뽑기로 할 수 있는 개수까지 다 한번 뽑아봤습니다. 어, 새로운 유물, 유물, 어, 유물? 유물이 있다. 강력한 스킬을 사용하는 방법? 아니, 뭐, 뭐야, 이거 스킬 쓰는 방법을 지금 알려준다고요? 어, 스킬 아까 사용하는 법 안 알려줬나? 네, 일단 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액티브 두 개 고를 수 있고요. 각성 스킬, 아, 요게 각성 스킬이었구나. 버프 스킬이고요. 그런 목록들이 나와요. 또 배워. 네, 다음번에 좀 빨리 <laughs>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음, 네, 여기 버프 스킬. 어우, 삼백이 돼야 이게 쓸 수 있네요. 삼백이 돼야 나오고, 어, 지금 이, 이거 말고 랭킹이 열렸고, 요건 칠, 요거는 십에 열리네요.
어, 일단 아이템 좀 나온 게 있으니까 분순, 음, 요거 한번 착용하고 도로 착용. 어이, 뭐, <laughs> 아이템이 그렇게 좋은 게 마-, 좋은 게 많이 없네요. 어? 잠깐만, 아까 뚜껑 뭔가 좋은 게 있지 않았나요? 이거 왜, 이거 왜 안 끼지? 아, 이 뚜껑이 아니구나. 이거 뭐지? 방패구나. 아, 방패는 또 무기랑 같이 못 끼네요. 이런 슬픈 <laughs> 일이. 네, 일단 요거, 요거 끼고. 아니, 신발은 뭐 나오지도 않았네. 신발, 벨트, <laughs> 네, 귀걸이, 반지만 나왔고요. 귀걸이도 없습니다. 네, 아까 요 아바타, 아바타 한번 껴보도록 하죠. 음, 오뎅꼬치. <laughs> 이거 깃털 아닌가요? 깃털인 줄 알았는데 이거 오뎅꼬치라네요. 아, 여의봉. 어, 일단 무기로 정렬을 해보죠. 지금 제가, 아, 요거 뭐 낄 수 있는 것만 볼 수 있는 요런 게 없네요. 오, 아, 요거 옵션을 봐야 되는구나. 옵션, 동료 공격력 증가, 공격 속도 증가. 네, 지금 공격 속도 증가 요걸로 착용해 보겠습니다. 깃털, 그리고 투구, 방패는 못 끼고 투구, 투구를 한번, 동료 생명력, 회피율, 방어력, 방어력, 쿨감, 생명력, 공속, 요것도 공속으로 한번 착용해 볼게요. 관통력, 스킬 피해, 뭐 회피, 어, 아니, 음, 갑옷도 비율, 공격력 증가. 어, 공격력 증가가 괜찮을 것 같은데. 오, 치명타 확률. 네, 치명타 마음에 드네요. 남자는 공격이지. 어, 근데 요게 요렇게 낄 수는 있는데 끼고서 뭐 이렇게, 어, 그런 거 없나? 아, 여기 외형 변환 여기 있네요. 외형 변환 어떻게 하면 되지? 끼는 거는 지금 오뎅을 끼고 외형 변환을 요거 확인하면, 어, 외형은 요렇게 됐고, 어, 네, 좋죠. 그러면은 뚜껑은 <laughs> 아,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, 요, 요걸로 외형 변환을, 어, 말대가, 대가리 써도 되나? 말, 말 뚝배기, 말, 말뚝, <laughs> 네, 말뚝으로 변환을 해, 해보겠습니다. 그럼 된 건가? 아, 돼버렸죠. 말뚝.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말뚝으로 하고, 어, 게임이 뭔가 갑자기 신나지기 시작했어요. 저처럼 좋은 거 항상 이렇게 눌러줘야 되나? 좋은 걸로 끼고, 아, 말뚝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다음 컨텐츠가, 아, 요 균열이라는 컨텐츠가 생겼어요. 균열이라는 컨텐츠, 요것도 한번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장 횟수를 전부 소진할 경우 모험을 진행합니다. 네, 요것도 뭔가 입장, 아, 요, 요게 아닌가? 요거 획득 가능하다는 건가? 요게 뭐 들어가는 건가? 잘 모르겠네요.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무기가 지금 사기급이라서 뭐 그냥 쭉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죠. 뭐 그냥 싹 쓸어버리죠. 조리 쓸어버린다. 쭉쭉 진행합니다. 여기 뭐 위에 요 뭐 게이지 같은 게 이렇게 죽으면 올라가는데, 요게 아마 다 모이면은 뭐 보스나 요런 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뭐 쭉쭉 진행됩니다 그냥. 어, 요 각성 스킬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가서 뭐 다 해결해 줘버리는데. 어, 데미지 막, 어, 무기. <laughs> 아, 근데 무기도 무기인데, 아, 어, <laughs> 저, 요거 말뚝. 말뚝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. 너무 내 사이, 너무, 너무, 어, <laughs> 그 말뚝에 감탄하는 순간 잡아버렸죠. 오, 이거 뭔가 못 보던, 오, 돈도 사십만 원이나 주고, 아, 잠깐만. 유적으로 또 다시 와버렸어요. 저거 좀 볼라 그랬는데, 게임이 굉장히 스피드하게 진행됩니다. 다시 마을로 와서 비전 유성우 스킬을 배웠고요. 어, 또 굉장히 뭐 많은 스킬이 나오네요. 렙업을, 아, 백이십이 됐구나. 어, 요거 어, 나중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거 뭔가 칭호 같은 거네요. 경험치 증가, 렙 증가.
어, 균열? 네, 골드 획득으로 해놓죠. 창고에서 아까 요 보석 상자 요거 받았는데, 어, 모두 열기. 아, 이거 보물 상자는 이, 이 보석이 나오는 상자인가 봅니다. 세 개, 세 개가 다 그게 나온 건가? 네, 아무튼 보석 같은 게 나왔고. 어, 아바타. <laughs> 아바타 또 삼백 개 줬네. 아바타 근데 아까 저거 뽑아봤는데 뭐 그렇게 뭐 썩 그렇게 좋은 거는 뭐 못 느끼겠어요. 뭐 공짜로 주는 거라 그런지. 근데 그렇게 좋은 아바타는 역시 뭐 돈으로 뽑아라 뭐 이런 거겠죠. 뭐 모드에서 균열 요거, 어, 이가 여기 아닌데 요 이 단계. 어, 이 단계 한번 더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돈도 많이 주고 뭔가 여기가 좋은 사냥터인 것 같아요. 균열 이 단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네, 뭐 가볍게 또 쓸어. 오, 근데 몹들이 한 방에 안 죽어요. 오, 조금 놀랬죠 지금. 아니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바뀌었는데 한 방에 안 죽는다고? 오, 피가 너무 많이 나는데? 어, 피가 조금씩 차기는 찹니다. 차긴 차는데, 오오오오, 너무 세, 너무 세. 어, 그래도 뭐 못 깰 것 같진 않아요. 아니 근데 일 단계랑 이 단계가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난다고? 오, 이거 뭐야? 오, 저거 포탑이다. 오, 뭐야 갑자기 엘오엘이야? 갑자기 롤로 넘어갑니다. 포탑이 왜 나? 포탑이 거기서 왜 나와? 어? 어, 그래도 아유, 왜 못 깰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저 포탑 좀 아프긴 아프네요. 죽음의 석상. 죽음의 석상인데 저거 누가 봐도 포탑이죠. <laughs> 오오오오. 오, 엄청 두, 두드려 맞는데? 오오오오, 왕 나오기도 전에. 잠깐만, 죽는 거 아니야? 발, 오, 게임 깼습니다. 와, 오, 레벨 엄청 많이 오르는데? 뭐야, 레벨이 몇이 오른 거지? 방-, 방금 백이십 아니었나요? 지금 레벨이 백팔십이 돼버렸는데? 어, 한번 플레이하고 나서 레벨이 몇인지는 못 봤는데. 오, 여기 엄청난 곳이네. 새로운 초상화를 발견했습니다. 사파이어. 아, 근데 뭐 <laughs> 여기도 그렇게 좋은 템을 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별, 아, 이거 아까 현질하는 거랬지.
가위바위보, 뭐 접속시간, 어, 균열의 흔적이라는 걸 주네요. 아, 아까 그럼 여기 균열에서, 아, 요게 아마 소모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소모해서 들어가는 것 같고, 여기 뭐 칠, 챕터 칠 클리어 하면은 지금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는데, 어, 칠까지 한번 올려보고 요 컨텐츠까지 보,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레, 어, 요거 칠 챕터까지 한번 클리어하고 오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죠. 네, 칠 챕터 클리어, 이제 마지막 칠 다시 삼까지 왔습니다. 삼까지가 지금까지 다 마지막이었으니까 여기도 마지막이겠죠. 어, 몹들이 뭐 한 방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뭐 그냥 슥싹슥싹 클리어가 됩니다. 어, 요 회오리 스킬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말뚝도 <laughs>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 말뚝 이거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? 이 게임 하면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건 것 같습니다. 뭐 아까 뭐 그 지옥 뭐 무기 뭐 요런 것보다도 요 말뚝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. 음, 네, 쭉 클리어하고 있습니다. 레벨도 조금 올랐어요. 아까 백팔십이 뭐 이 정도에서 조금 올랐고, 음, 깁칠 네, 쭉쭉 진행하고 뭐 왕까지 네, 왕 와버렸죠? 네, 가볍게 클리어 됐습니다. 유물이 활성화되었습니다. 아, 아까 그 컨텐츠가 유물인가 보네요. 마지막 칠 챕터 클리어 시에 요 획득할 수 있는 요 메뉴는 유물이었습니다. 오, 탈 것도 있네요. 던전도 활성화되고 새로운 컨텐츠 던전, 유물 필요한 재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유물 관리 한번 들어가 보죠. 음, 일 챕터 클리어. 어, 일 챕터? 일 챕터? 뭐, 뭐, 아니, 일 챕터를 클리어 했는데 왜 안 주는 거죠? 유물 관리 다시. 일 챕터 클리어. 요거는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데, 이거는 챕터를 클리어 했는데 왜, 아, 발견되지 않은 유물이라는데. 아, 요거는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새로운 유물이 발견되었습니다. 요 정제석? 요 정제석이란 걸 어디서 얻을 수 있지? 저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지 안 가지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. 일단 모두 열기해서 아이템 뭐 얻었고요. 이렇게 뭐 유물, 어? 이건 뭐죠? 뭔데 오십, 오십칠이 돼 있죠? 유물 관리, 평화유물, 수집유물. 아, 레어 아바타. 오, 레어 아바타 도감을 획득하면은 이렇게 공격력이 증가를 하네요. 어, 요런 것도 있구나. 전설 도감을 채우면은 주는 것도 있고요. 음, 아니 근데 이, 이 요 녀석들은 왜 활성화가 안 되는 거죠? 정제석이 부족하다고 나오는데, 정제석, 제가 정제석이 없나 봅니다. 정제석 어디서 얻는 거지? 뭐 이런 걸 알려줘야 <laughs> 좀 할 텐데. 음, 네, 정제석이 없네요. 아, 장비 분해를 해야 정제석을 주는구나. 그러면은 아까 장비 관리에서, 어, 이게 장비 꽉 찼으니까 요거 분해해 버릴게요. 요거, 어, 네, 요거 누르면은 흰색 전체 다 되죠. 요거 분해해 버려서, 어, 칠백 개 얻었습니다. 요거 더 있는데, 어, 이거, 이건 분해, 아, 이거 끼고 있는 거라서 분해가 안 되는구나. 요거 아직도 안 나왔나요? 어, 네, 나왔죠. 그럼 요거 흰 템들 이제 다시 또 분해해버리고, 그걸로 아까 유물관리에서 요 공격력 증폭, 어, 방어력 증폭, 공격력 증폭, 아, 요렇게 살 수가 있네요. 요거는 또 영혼석, 영혼석도 없네요. 요것도 좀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, 암자는 또 공격력이죠. 공격력 증폭으로 그냥 해줘 버리겠습니다. 어우, 정제석 꽤 많이 들어가네. 아, 여기 템이 나오면은 요거 다 갈아버려야겠습니다. 갈아서 저 정제석 얻어갖고 공격력 올리는 쪽으로 해보도록 하고, 네, 요 탈 것도 생겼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. 탈 것, 오, 불타는 고대 거미, 황실 그리폰, 그리폰이 일시적으로 빨라집니다. 음, 삼 퍼센트 운석이 떨어지고, 공격력 증가 십오 퍼센트. 오, 와, 근데 이거 브이아이피 포인트로 사는 건가 봅니다. 어, 요것도 브이아이피 포인트고요. 아군 전체 이동속도 증가 영 점 삼? 이거 너무 미미한 거 아닌가요? 영 점 삼 뭐 있고, 그리폰 비행정, 오, 요것도 영 점 삼이네요. 경험치 획득 증가 십, 모투스 애완오리. 오, 오리 <laughs> 굉장히 귀엽네요. 루돌프 썰매도 있고, 이건 또 구매할 수 없는 탈 것이네요. 요거 뭔가 한정 이벤트 뭐 요런 걸로 주는 게 아닌가. 어, 요 일반 특수 전시아 일반도 한번 보죠. 아, 일반 그냥 말들이 있네요. 요거는 뭐지? 재화가 부족합니다. 오백만 원 방어력 증가고, 요거는 오백 다이아. 음, 네, 요런 게 있네요. 어, 요거 뭔가 특수에 있는 요런 녀석들을 한번 사보고 싶은데, 어, 이백오십. 어, 요런 거 꽤 비싸네. 네, 요런 뭐 탈 것 컨텐츠도 있네요. 네, 요렇게 한번 오늘 게임하는 모폐인이 가져온 게임은 두루와 던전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어, 지금 조금 플레이 해봤는데, 어, 솔직히 조금 다른 게임들은 초반에 조금 하면은, 아, 이 게임은, 어, 요렇게 가면 되겠다, 요렇게 딱 감이 잡히는데, 이 게임은 아직, 어, 어떻게 뭘 더 해야 되고 요런 감은 좀 안 잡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어, 뭔가 컨텐츠가 굉장히 많은 것 같고, 막 재화도 굉장히 많고, 음, 조금 더 플레이를 해봐야 알 것 같아요. 일단 뭔가 서버가 새로 열려서 그런 건지, 뭔가 원래 게임이 그런 건지 굉장히 아까 우편함에서 많이 퍼줬죠. 그런 거 받아서 뭐 무기도 굉장히 좋은 무기, 아까 뭐 등급이 뭐죠? 지옥 등급 무기 요런 것도 바로 해주고, 네, 요런 거 보면은 굉장히 해작, 해작 게임인 것 같아요. 뭔가 처음에 퍼주는 건 그냥, 어, 시작해 보시기에 괜찮은 것 같고, 저도 조금 키워서 이제 뭐 요거 챕터 십이라든지 그런 거 더 깨보고, 뭐 재화도 좀 더 모으고 해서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해본 게임 두루와 던전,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. 지금까지 게임하는 모폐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암.